지난 삼십일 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에서 윤민수가 이혼 사유에 대해 언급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날 함께 출연한 이종혁은 이혼 후에도 주택 매매 등의 문제로 전처와 한 집에 사는 윤민수에게 밥을 함께 먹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. 이에 답변으로 예전부터 밥은 함께 먹지 않았다며 대중들에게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. 이후 생각해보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가족끼리 모여 식사하고 대화를 나눴어야 했는데 그걸 하지 못한 게 후회스럽다고 털어놨습니다. 부부 동반 모임 때만 같이 밥을 먹었고 대화만 했어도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것이라며 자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윤민수는 이천육 년에 결혼했으며 이천십사 년 예능 아빠 어디가를 통해 아들과 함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았습니다. 지난해 오월 에스엔에스 계정에 결혼 생활 십팔 년 만에 각자의 삶을 응원하는 사이로 남기로 했다며 이혼 소식을 전했고 정확한 서류 정리가 된 건 올해라고 전했습니다. 두 사람은 이혼 후에도 아들과 잘 지내는 모습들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윤민수의 이혼 사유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 남겨주세요.